누를게요. 예. 예. 어, 그래서 어, Edupresso 지금 대표님들 좀 교육 온라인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건 매주에 한 번씩 해요. 그러니까 여러 번 들으셔도 관계없어요. 들어오셔가지고 나는 이걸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안 된다. 뭐 학원이실 수도 있고 이제 줌 가지고 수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그래서 아, 하면은 바로 오늘도 제가 오늘 대표님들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조사해서 그걸 가지고 일 대일로 아, 피드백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로 에, 넘, 넘겨볼게요. 예. 예. 어, 다음 페이지로 좀, 어, 넘겨보면 좀, 아, Edupresso 교육 서비스 플랫폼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그, 어, 우리 대표님이 지금 제가 여섯 개 교육 과정을 했는데 이렇게 여섯 개 교육 과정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여섯 개가. 자, 줌을 활용한 수업의 확장. 그래서 줌 가지고 어떻게 이제 디바이스하고 사용자하고 프로그램하고 컨텐츠. 우리 이제 대부분 대표님들이 이제 줌을 뭘로 보시냐면은 그냥 강의용이라고 보시잖아요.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줌을 가지고 양방향 수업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줌만 가지고도. 그런 내용을 이제 여기서 다뤄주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교안 만들고 이제 판서 수업하기. 근데 우리 대표님들이 그 뭐 학원이나 아니면은 저 저기 그 원격 뭐 줌 가지고 수업을 하시더라도 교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교안을 만드는 방법이 이제 우리가 보통 피피티 가지고 많이 만들죠. 파워포인트 가지고. 근데 여기 들어가시면은 아, 미리 캔버스, 미리 캔버스, 그 다음에 캔바, 캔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망고보드. 뭐 이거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이런 거 가지고 교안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어, 피디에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저도 지금 요거 캔바에서 만든 거예요. 요, 지금, 지금 한 개. 삼, 이십 분 안 걸렸어요. 자, 우리가 교안을 만들 때 보면 되게 어려워하죠. 근데 판서라는 부분을 결합을 시키면은 교안이 되게 빨리 만들어져요. 그리고 설명이 상당히 다이나믹해지죠. 그래서 파워포인트하고 미리 캔버스하고 다른 거는 다양한 사진과 이미지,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콘들이 리소스가 여기 제공이 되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 동영상 강의 만들거나 수업할 때 좀 더 좋은 품질로 우리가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판서와 같이 묶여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그냥 판서 수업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우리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할 때는 화면이 작으니까 손가락이나 이거 못 쓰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 그 간단하게 이제 출력해가지고 이제 네오펜 가지고 종이에 쓰면서 전자칠판처럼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시면 고품질 동영상 만들기 해가지고 이제 에듀렉처에는 이제 자체 동영상 제작 기능이 있어요. 예, 동영상.
근데 이제 자체 동영상은 대부분 동영상 만드는 거는 이제 캡처 방식이에요. 캡처 방식. 그래서 툴바 이런 것들이 다 나오죠. 그래서 저 edulecture에서는 그 데이터 동영상을 제공해요. 툴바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동영상 나오면 깔끔하게 그 툴바 이런 거 안, 사용을 하는데도 그게 안 나와요. 물론 converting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저희가 제공하는데 그거 하는 방법. 예, 동영상 만드는 거 자체적으로 이렇게 패드만 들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든 동영상 강의를 만들어서 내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피씨 스마트폰으로 전자칠판 수업하기. 이건 좀 네오펜. 네오펜 가지고 이제 종이에 이제 필기하면서 스마트폰 놔두고 종이에 넓은 데서 필기하면서 이제 그거를 판서 수업하는 거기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그 우리 이제 회원분들한테는 이제 네오펜하고 이제 노트를 사용할 수 노트 일곱 권 제가 오만 원에 저희가 또 제공을 해드리죠. 좀 가격 그 어, 그래서 그런 거 필요하시면은 이제 어, 카톡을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건 이제 집단 수업, 우리 이제 요번 줌 멤버십에는 이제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일 대 다로 여러 명 수업을 양방향 수업을 할 수 있는 저희 이제 Edupresso에서 개발한 그 집단 수업 칠판이에요. 예, 그, 그것을 사용하는 거. 그리고 이제 요거 한번 다운받으면 일주일 정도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 한번 요거는 좀 다른 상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 내 수업 컨텐츠 가치화 전략. 이거는 마, 마찬가지로 컨설팅 교육, 교육, 교육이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지금 우리 대표님들이 에, 온라인 수업을 하시든 학원을 하시든 시대의 변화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자, 앞으로 우리가 이제 시대의 흐름을 쭉 보면은 저쪽에 이제 줌을 활용한 수업의 확장에 그 있지만 시대가 이제 변함에 따라서 컨텐츠와 교육 사업의 이제 가치 체계가 달라져요. 자, 우리가 강사나 컨텐츠가 다 중요해요. 컨텐츠가 다 중요한데 결국은 자, 우리가 동영상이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동영상 그게 뭐 강의 누가 듣겠어? 자, 근데 지금 시대는 어떻게 됐어요? 동영상 강의를 받아들인 사람이 대부분 교육의 주주 사업을 하고 있죠. 예, 묘하게. 예, 지금도 하나의 이제 변혁기예요. 그럼 앞으로의 변혁기는 과연 무엇일까? 저는 수업이라고 봅니다. 수업. 수업. 수업도 대면, 비대면 넘나드는 수업. 네, 경계가 완전 무너졌어요. 네, 대면 수업을 하셔도 비대면을 하셔야 되고, 비대면 수업하면서도 뭐 그거를 다 콜라보해서 수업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돼요. 대부분 아, 코로나 일 차, 이 차, 삼 차 때 예, 변한 게 그거죠. 어, 대부분 어, 줌 수업 그거 뭐 그 부모들이 싫어하고 뭐 다 싫어한다고 했죠. 왜 싫어하냐면 강사들이 역량이 안 돼요. 예. 줌 수업이 잘못된 게 아니고 역량이 안 돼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여섯 개의 동영상 강의를 다 들으시면은 아, 줌이 대면 수업, 비대면 수업에서도 전혀 관계없는 앞으로의 교육의 중심에 서겠다. 이런 감들이 좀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셔야 나의 교육 사업의 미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제가 그 노트나 칠판 이런 거 저기 리소스로 에듀렉처용으로 이제 피디에프라는 걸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플랫폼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접속하는 방법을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여섯 개 콘텐츠에 들어가면 이렇게 피디에프가 있어요. 이건 교안이에요. 교안이고 교재예요. 제가 설명한. 네. 다운받으셔서 그거 보시면서 수업을 하시면 돼요. 두 번째 저기는 여기 보시면은 전체 동영상 강의가 다 들어가 있어요. 한 시간 좀 가까이 되는 동영상이 다 들어가 있죠. 자, 그 밑에 가 보시면 그 밑에는 이제 페이지별 강의가 들어가 있어요. 페이지별. 네, 페이지별로 눌러가지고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교안 보시고. 아, 이건 내가 들을 필요 없겠다 하시면은 스킵하시고 페이지별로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걸 보시면서 꼭 하셔야 되는 거. 네, 꼭 하셔야 되는 거. 실습이에요, 실습. 네. 실습을 하셔야 돼요, 실습. 자, 우리가 대부분 그, 그 교육 받으신 분들은 머리로 하시잖아요. 스마트는 기능이에요. 지식이 아니에요. 네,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꼭 실습을 포즈 하시면서 실습을 하시는 게 낫게 돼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열 번 들어, 들으신 분은 계속 어렵다고 해요. 머리로만 하니까 그래요. 한번 수행해 보시면 돼요. 수행. 그래서 꼭 실습을 병행하시라. 네, 실습을. 자, 제가 동영상 이렇게 올려드리고 이걸 하는 이유는 우리 뭐 많은 분들이 바쁘시잖아요. 근데 교육도 시간 맞추기 어려워요. 그래서 낮 틈날 때 한 시간 정도 쭉 들으시면은 그걸로 되고, 컨설팅 수업도 들어오실 때 컨설팅 수업은 들어왔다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나 궁금한 거 해결했으면. 그리고 다른 분 궁금한 거 해결될 때 나도 이제 배울 거 있으면 끝까지 들으셔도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일 대일 컨설팅 수업은 아, 두 시간을 한다 해서 두 시간 다 있을 필요가 없어요. 네, 들어오셔가지고 나 궁금한 거, 그리고 교육 내용은 요 안에 다 들어있어요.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좀, 자, 피씨를 학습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구글 크롬을 실행을 시키세요. 그 다음에 주소창에 에, Edupresso 접속하세요. Edupresso 접속하는 방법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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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edupresso 점 넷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예, edupresso 넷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교재를 출력하고 동영상으로 학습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전 어, 우리 대표님들이 그, 그 수업하시는 방법이에요. 예, 이렇게 예, 저기가 돼 있, 있으면은 여기 주소창에 예, 여기에 크롬을 하나 좀 여시면은 아, 우리 주소창에 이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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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edupresso 점 넷 이렇게 엔터를 치시면은 예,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면 전 요 지금 우리 그 대표님들 그 다 줌 계정 있죠. 줌 계정. 줌 계정이 대표님 계정이에요. 줌 계정. 제가 다 보내드렸는데 안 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 저는 예, 스마트 플립북이 이제 줌 계정이에요. L I P B O K 점 아니, 골뱅이 예, 예, 지메일 닷컴이에요.
우리 대표님들 그 줌 계정이 아, 이 Edupresso의 그 계정이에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일일일일을 치시면 돼요. 천백십일. 번호 비밀번호 다 똑같아요. 예, 그래서 로그인 하시면은 이제 들어가시죠. 들어가시면 대표님들 이렇게 줌 멤버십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예, 대표님들이 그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아, 교육이 여기 아까 들어있죠. 이 큐 앤 에이는 제가 대표님 질문 많은 것들을 영상을 여기서 만들어 올려드려요. 예, 그럼 여기서 아, 보시고 필요한 것들은 여기서 학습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줌을 활용한 수업부터 내 컨텐츠 가치화 전략까지 탁 누르시면 다 똑같은 형태로 돼 있어요. 딱 들어가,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예. 음, 예, 예. 들어가시면 이렇게 강의하고 유알엘 링크가 강의예요. 첫 번째가 이제 피디에프가 있죠. 그리고 피디에프 누르시면 피디에프가 예, 제가 교안을 다 읽어놨어요. 목적하고. 예, 출력을 하시든 아니면 패드에 넣고 보셔도 관계없어요. 자, 여기 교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아, 줌을 활용한 수업의 전체 강의 동영상. 요거 누르시면 전체 강의 동영상이에요. 위에 건 만든 거고 내가 아래 거는 수업한 거예요. 예, 그거 쭉 보시면서 하셔도 좋고 아니면 각 페이지별로 넘기셔서 자, 일 페이지 일 인트로 강의잖아요. 그럼 페이지 일 인트로 강의 페이지별로 강의를 들으셔도 관계없어요. 근데 강의는 한 번씩 쭉 전, 저기 페이지별로 들으시든 다 들어주시면 예, 예, 나쁘지는 않아요. 예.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시대적인 흐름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들어가거든요. 음, 예. 그래서, 예, 인트로, 인트로 강의 플레이 하시면 예, 음. 첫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실습하면서 예, 따라 하시면은 어, 뭐 유용하게 예, 학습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모르시면은 어, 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카톡을 저한테 보내주셔도 좋고 아니면 오늘 교육에 참여하셔가지고 그걸 좀 물어봐서 함께 해결해도 괜찮습니다. 음.
줌을 활용한 수업의 통합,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보시면은 예, 이렇게 각 페이지별 강의가 들어가 있어요. 음. 네, 끌게요. 예. 여기 보면 페이지별로 이제 다 돼 있죠, 밑에. 위에는 전체 강의고 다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그거 보시면서 어, 실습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교안 만들고 판서 수업하고 여기서 무슨, 무슨 프로그램을 실행하세요. 포즈 눌러놓고 때리고 이렇게 실습하시면 다 전체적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면 예, 그 다 저기 하실 수가 있어요. 좀 바쁘시면 페이지별로 스킵하면서 보시고요. 예, 예, 실습하는 내용 이런 거 주시면서 학습하시면 돼요. 자, 요게 이제 피씨에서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자, 스마트 안드로이드 기기로 이제 학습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안드로이드 기기로 설치하는 건 두 개의 앱을 설치하세요. 예, 플레이스토어 가서 에듀렉처하고 Edupresso 앱을 설치하세요. 예, Edupresso하고 edulecture 앱을 설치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스마트 플립북 가지고 하시면 돼요. 스마트 플립북은 우리 대표님들이 한번 꼭 flipbook을 안드로이드 써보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그 이쪽에서 나중에 어, 저희 기술과 대표님들의 컨텐츠를 결합을 시켜서 좀 더 가치 있는 컨텐츠 만들기, 이제 스마트 플립북은 이제 Edupresso, Edupresso에서 개발한, 에, 개발한 에, 뭐 전자책이죠, 전자책. 음. 근데 기존의 전자책하고 개념이 달라요. 수행을 다 할 수 있는 전자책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그 보시면은 이제 안드로이드 가지고 하실 때는 이렇게 홈 가신 다음에 edulecture하고 Edupresso 앱을 설치하면 돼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플레이스토어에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에 여기에 누르시면 이제 앱을 에듀렉처라고 그냥 검색을 하세요. 에듀렉처라고 검색하시면 여기 마이크하고 Edupresso 두 개의 앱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앱을 설치하시면 돼요. 예, edulecture 앱은 실제 우리가 전자칠판처럼 판서, 동영상 만들기, 고급 동영상 만들기, 스마트 플립북이 돌아가는 에, 기본 앱이에요. Edupresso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우리 피씨에서 Edupresso 들어가 봤죠. 어, 엘엠에스 교육 서비스 앱이에요. 예, 이렇게 적어하신다면 이제 먼저 Edupresso를 좀 여시면은 똑같습니다. 우리 대표님들 그 여기에 보시면 저 에, 대표님도 줌 계정을 집어주시면 돼요. 스마트 플립북. 예. F L I P B O K 골뱅이 지메일 닷컴. 예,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천백십일이에요. 우리 대표님들 그 계정으로 제가 계정을 다 떠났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줌 계정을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로그인하시면 이제 로그인이 되죠. 음. 그러면은 저, 이건 전 여기 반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딱 보면 이렇게 딱 똑같이 돼 있어요. 줌을 이용한 수업의 확장부터 해서 쭉 똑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줌을 <clears throat> 활용한 수업의 확장을 봤으니 이번에는 교환 만족 판서 수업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시면은 자, 여기는 동영상이 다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스마트 플립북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보시면 교환 판서 수업 교재 스마트 플립북을 탁 누르시면 새 노트 생성이 있어요. 예, 새 노트 생성을 하면 뭐 동영상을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제 교재에 다 넣고 다 보실 수가 있어요. 필기하면서. 오케이 하시면은 edulecture 계정은 똑같아요. 줌 계정은 똑같아요. 똑같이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교환 만족 판서 수업하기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필기하셔도 되고, 예, 예, 필기하셔도 되고, 뭐 정리하실 거 나름대로 정리 학습하시면서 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그 동영상 아이콘이 있죠. 여기 오른쪽에. 자, 이 페이지의 교안을 탁 누르면, 예, 이걸 탁 누르면 그 동영상이 탁 올라와요. 예. 음. 이게 뭐 안 되시는 건 거기서 어, 책과 컨텐츠가 다 결합돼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들도 나중에 우리 이제 그 물론 여기에 이제 이미지, 뭐 음원, 앱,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그, 그 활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 플레이 누르시면 예, 바로 강의를 듣고 예, 포즈하면서 실습할 수도 있죠.
교안 만들고 어, 판서 수업하기를 통해서 수업 집중력이 높은 고품질 동영상 교안을 만드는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각, 예, 각 페이지 넘어가면 각 페이지에 맞는 짤강들이 다 들어있어요.
어,
그래서 그거 보시고, 아, 이거 보시고 알캡처 설치하기 이해한다 그러면 동영상을 볼 필요 없죠. 그냥 넘어가시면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자료 만들기. 아까 말했죠? 파워포인트하고 이제 미리 캔버스의 차이. 예. 그래서 강의 눌러보시면 이제 강의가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들으시면서 강의 보시면 어디 들어가서 뭐 그 미리 캔버스 들어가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간단한 설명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서 학습할 수가 있어요. 꼭 실습을 하시면서 하나하나 영상을 보시면 학습하시는데 큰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업 자료 만들기입니다. 수업 자료 만드는 방법은 우리가 파워포인트, 아, 아, 피피티로 해가지고 참 오랫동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음, 음.
뭐 슬라이드 개념으로 해서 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한번 쭉 들으시면은 우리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요거를 이제 쭉 해서 어, 여섯 개를 들으시면은 어, 뭐 제가 어, 하시고 이제 모질란 거 이제 들어와서 이제 질문하시고 풀어가시면은 아, 줌 가지고 이제 양방향 수업하고 판서 수업하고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 Edupresso 줌 멤버십 안에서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많이 쓰는 거죠.
물론 디바이스는 좀 우리 이제 대표님들 이제 각자의 몫으로 좀, 예, 뭐 삼성 패드 하나 있으면 그냥 전자칠판이에요. 네. 자, 이 전자칠판보다 이게 왜 더 좋겠어요? 교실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어디든지 갖고 다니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이 방 저 방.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앞으로는 이런 그 수업도 자유롭게 예, 내가 어, 머문 곳이 어, 교실이고 학교고 예, 뭐 스튜디오예요. 예, 그렇게 여섯 개를 가지고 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아이고, 예. 예. 자, 그래서 어, 안드로이드 이렇게 학습하시고요. 자, iOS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예, 잠깐만요. 어, 안드로이드가 두 개네. 예, 애플 기기로 이제 학습하시는 분들은 사파리를 실행해요. 사파리.
예, 사파리 실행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Edupresso 사파리에서 더블유더블유 피씨 접속하는 거 똑같아요. Edupresso net 들어가신 다음에 교재 뭐 피씨에서 출력하시면 출력하고 그거 가지고 동영상 보면서 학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씨하고 안드로이드, 애플 가지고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그거 가지고 여섯 개를 좀 교육을 좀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모바일 환경과 줌, 그리고 좀 가장 중요한 줌이 예, 줌이 비대면 비대면 수업 전용이다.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섯 개를 받아보시면은 줌은 대면, 비대면 모든 그 수업, 디바이스, 예. 대면 수업할 때도 줌을 써서 디바이스를 융합하면 학원에 비용이 안 들어가요. 전자칠판이 필요 없어요. 내 스마트폰도 전자칠판처럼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모르면 돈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수업도 이 교실 저 교실 마음대로 갖고 다니면서 하죠. 집에서 해도 되고. 그게 강사와 학생까지 넘어가면 그게 이제 양방향 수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Edupresso 이제 라이브 클래스 사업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학생까지 그런 식으로 쓰면서 이제 양방향 수업을 그 동영상 만들고 여러 가지 수업 모형을 앞으로는 교육의 핵심은 가치의 가치죠. 새로운 가치는 수업에 있습니다. 어떤 수업에? 예. 대면 비대면 학생이 움직이는 수업을 만드는 게 이제 저는 가치가 있다고 봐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대부분 강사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이제 그 선생님 도구만 신경을 많이 쓰시죠. 예, 선생님 도구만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학생의 도구, 도구도 중요하다. 예, 그게 이제 에듀프레소에 다 갖춰져 있어요, 오랫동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아, 오늘 이제 본 교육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일단 제가 한번 저기로 스톱을 할게요. 기록을. 예.